일주일 동안 이 시간만 기다렸잖아요. 이번 주 드라마 수다의 선택은 에스비에스 시크릿 가든. 지금부터 저랑 맛깔나는 수다타임 시작해볼까요? 반짝이 추리닝의 한 남자.
왜?
너 지금 놀지?
놀지. 언제나 안 노냐 내가?
그럼 가평에 프렌치타운이라고 있거든? 거기 가면 영화 촬영하고 있을 거야. 여주인공이 박채린이라는 애인데 걔 좀 세 시간만 붙잡고 있어. 부탁 좀 하자. 헤어질 거면 위자료를 달래. 나랑 호텔에서 논 사진 다 갖고 있대.
가평 어디라고? 가서 주인공 찾으면 되는 거지.
사촌이자 월드스타인 오스카의 부탁에 가평으로 달려온 그는 국내 유명 백화점의 사장 김주원인데요.
앞으로 절대 이런 일 없습니다.
아주 이제 무술감독을 업고 안고 이구.
저기 끼어서 미안한데 박채린이 누굽니까?
체린 있나요? 아, 저기.
아, thank you. 자요. 푹 자.
뭐 문제가 있다면 주원이 너무 일만 하느라 연예인 얼굴을 모른다는 것 정도?
최우영, 아니 오스카 알죠?
오스카요?
몰라요?
알면 왜요?
갑시다. 오스카가 좀 보잡니다.
절요?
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게 좀 찜찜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
나 원래 궁금한 거 잘 못 참으니까 물어보는 건데 보통 얼마 받아내요? 우영이 형 같은 탑스타 만나면.
개런티 얘기하시는 거예요?
뭐 좋을 대로 불러요. 난 금액이 궁금한 거니까.
탑스타랑 한다고 더 받고 그런 건 없어요. 지방이나 야외엔 좀 더 받기도 하고.
야, 야외? 암만 그래도 좀 창피하지 않나? 영화 주인공도 하는 사람이?
주인공?
그거 봐요. 이 찜찜한 느낌은 왜 틀리질 않는지.
하, 저기 내 이름이 뭐죠?
뭐요?
내 이름 뭐냐고. 오스카가 만나자고 한 내가 누구냐고.
박채린.
그렇다면 주원이 데려온 당신은 누구신가요?
야,
야?
서울 생활 힘들지. 암만 그래도 옷이 이게 뭐냐? 오스카 체면이 있지.
잘 봐. 이게 이태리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. 아, 이 인간은 무슨 이런 여자를. 교양 있는 처지에 같이 싸울 수도 없고.
왜 부끄러움은 제 몫이냐고요.
어디야? 금방 온다더니 왜 안 와?
촬영이 delay 돼서 그래. 딱 두 시간만 더.
보다 못해 직접 해명하는데.
저기요, 그쪽이 이쪽한테 박채린이 잡아오라고 한 모양인데 여기 이 모자란 남자가 날 잘못돼...
그러게 모르면 검색 한번 해보고 갔어야죠.
박채린 아니야? 당신 누구야? 박채린도 아닌데 왜 따라왔어?
박채린이냐고 물었어? 오스카 아냐고 물었지.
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!
책임? 내가 왜? 모자란 줄 알았더니 또라이구만.
뭐? 또, 또라이? 이 여자
네, 조 감독님. 네. 정말요? 아직 가평이세요? 삼십 분이면 갑니다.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.
하지만 그녀를 이대로 보낼 수 없는 주원.
가긴 어딜 가? 그리고 여기서 가평을 어떻게 삼십 분 내로 가?
박채린 만나고 싶어?
뭐? 어.
그럼 차키 내놔.
갑자기 펼쳐진 분노의 질주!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레이싱에 주원은 기절초풍하는데요. 이 속도 실화인가요? 그 결과!
어, 난데.
어떻게 됐어? 뭐래? 기자들은 갔어? 걔 뭐라고 떠들어? 못 떠들게 했어?
형이나 좀 떠들지 마. 지금 얘기하려고.
그때 뭔가를 발견한 주원.
다시 할게.
그 시선의 끝엔 조금 전 그녀가 있었죠. 그녀의 정체는 대역 스턴트우먼 길라임. 주원은 액션에 진심인 그녀의 모습에 홀딱 반해버리고, 길라임 씨는 언제부터 이렇게 멋있었나? 태어났을 때부터? 주원이 반하거나 말거나 또 다음 촬영을 준비해야 하는 라임.
오늘 잘 부탁해요. 저기서 떨어지는 신이라 대본 볼 것도 없어요. 근데 우리 감독님 와이어 싫어하는 건 알죠? 그럼 수고.
아니, 와이어 없이 스턴트 촬영을 하다뇨. 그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? 하지만 파워 을인 라임은 아무 힘이 없었죠.
레디! 액션!
아이고, 나는 안 볼란다.
아유, 같은 엔지야! 하루 종일 찍을 거야! 팔 각도에 고뇌가 없잖아, 이 고뇌가!
죄송합니다.
삼십 분 후면 철수해야 되는데 왜 쓸데없는 시간을 잡아먹어? 여기 얼마나 어렵게 섭외했는 줄 알아?
죄송합니다. 다시 가겠습니다.
대놓고 무시당하는 모습에 제가 다 억울하네요.
감독님! 시간 신경 쓰지 말고 맘 놓고 찍으라는데요. 사장님 특별 지시랍니다. 직접 내려와서 보신다 그래갖고. 어, 저기!
그 순간 수많은 사람 가운데 양복 쫙 빼입고 등장한 주원. 백화점 한가운데 런웨이가 펼쳐지고 여주인공이 가장 힘든 순간에 이렇게 짠 하고 등장해주면 더 두근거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 장면 남녀노소 국적 불문 모두가 설렜다고 하더라고요. 이 와중에 눈치 없는 감독님.
아, 이렇게 직접 방문해 주시니 영광입니다.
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화가 나서 그냥 있을 수가 있어야죠.
아, 촬영 현장이라는 게 원래 이렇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편의를 봐주시니 뭐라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
모르시면 제가 알려드리죠. 길라임 씨한테 소리 좀 그만 지르세요.
진짜 그거 다 갑질이라고요.
방금도 막 밀치고 그러시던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.
헉, 근데 왜요 왜요? 왜 안 되는데요?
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. 제가 길라임 씨 열렬한 팬이거든요.
아, 소름 쫙 돋아 이런 명언은 당연히 리플레이!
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. 제가 길라임 씨 열렬한 팬이거든요.
설렘 폭발 고백에 이어 보조개 공격까지 퍼펙트! 그런데 공개 고백 이후 백팔십 도 바뀐 두 사람의 분위기, 대체 이유가 뭐죠?
뭐하는 짓이야? 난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돼. 날 이해 좀 시켜봐.
사실 주원이 누구인지 이제야 알게 된 라임.
내가 가진 전부야. 이만 원은 병원비, 이만 원은 밥값. 훨씬 비싼 밥인 거 아는데 입도 안 됐으니까 이렇게 퉁치자. 이제 더 이상 엮일 이유 없지.
자신을 속였다고 생각한 걸까요?
너무하잖아.
맞아요. 이렇게 가버리면 어떡해.
마지막 경고야. 다신 내 눈앞에서 얼쩡거리지 마.
라임 입장에선 배신감이 들었을 수도 있지만 밝힐 시간이 없었을 뿐인데, 아, 만 원짜리 지폐 네 장이 이렇게 야속해 보일 줄이야. 그날 밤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주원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라임. 이렇게 후회할 걸 아깐 왜 그렇게 매몰차게 돌아섰는지. 그리고 긴 밤을 지새우고 있는 건 주원도 마찬가지. 상처 입은 마음은 쉽게 달래지지 않았죠. 이럴 땐 역시 술이야. 한 잔 술에 후회를 잊어보려 하는데 짠 듯이 함께 술잔을 들이키는 두 사람. 그런데 심상치 않은 번개와 휘몰아치는 비바람. 이거 무슨 일이 생겨도 단단히 생길 것 같은데요? 혹시 사고라도 나는 걸까요? 어김없이 날은 밝아오고, 아, 다행히 멀쩡한 모습의 주원. 술에 취해 그대로 잠든 것 같죠? 어우, 아침에도 잘생겼네.
뭐지? 아직 꿈인가? 근데 되게 달콤한 꿈이다. 오스카가 내 꿈에 나왔어.
근데 웬 여자 목소리? 한편 찜질방에서 꿀잠에 빠져있는 라임. 어서 일어나봐. 지금 잘 때가 아니야.
이건 도대체가 뭔 무의식이냐? 무슨 이런 꿈을 꿔?
잠깐만. 지금 제가 느낀 게 정답인가요?
이거 꿈 맞아? 너무 생생하잖아.
이곳은 너는 내가 되고 나는 네가 되고만 영혼 체인지? 그 충격적 사실에 애써 현실 부정해보지만
아, 뭐야, 왜 이래?
아래 떡하니 존재하는 그것! 여기도 멘탈 붕괴는 마찬가지! 괜찮아요. 많이 놀랐죠? 우리도 많이 놀랐어요.
뭐야? 여기 어디야? 당신 누구야?
아유, 참 잘 자다 왜 그래 아가씨.
아가씨? 누가? 내가?
라임의 껍데기를 쓰고 있는 주원도 이제야 깨달은 것 같네요. 마법처럼 서로의 몸이 바뀌었다는 걸요.
마른 하늘에 날벼락도 유분수지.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? 그냥 로맨틱 드라마 아니죠. 단짠단짠을 오가는 전대미문의 body 쟁탈전. 내용도 판타지, 얼굴도 판타지, 모든 게 판타지 그 자체인 이 드라마 SBS 시크릿 가든 당연히 정주행하실 거죠?